오우 쉣. 야, 씨발 뭐야! 나 왜 죽어? 나 왜 죽는데? 야, 진짜 리플 한번 봐보자. 나 진짜 내가 여태껏 당했던 그 무엇보다도 가장 어이없었어. 나 분명 정중앙에 안 맞았거든? 근데 P250짜리 둠피가 한 방에 죽는다?
아누비스 신전의 지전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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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와, 이 병신 같은 게임! 나 이해가 안 가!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야! 아! 와! 피가 없었다고? 넌 이게 피가 없는 거 물론이니? 야, 근데 이거는 무슨 조건 속에서 한 방에 죽는 거냐? 한조한테 맞았다고?
Nope.
아니, 한조가 집에 있는데 뭘 한조가 맞춰, 씨! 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내가 쓸 때도 좀 한 방에 죽이지. 아, 그건 좀 너무했나? 아니, 도대체 왜 한 방에 죽는 거지? 야, 봉고, 야, 둠피공은 봉고 영향 안 받아. 여러분들, 제가 다 말해드릴게요. 한조는 집에 있었고 봉고는 둠피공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근데 정중앙도 아닌 맨 끝 모서리에 데미지가 250이 들어갔어. 뽕 둠피도 아니었어. 어? 봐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한조는 집에 있고 봉고가 안 깔려있어. 일단 오리사 봉고 없어. 그리고 저는 여기 끄트머리. 결과는 원콩. 야, 하도 둠상필 외치고 다녀서 버프해준 거 아니야? 원래 피구도 선발 보면 죽는 거야. 야, 이게 피구냐? 씨, 오버워치지? 야, 이거 실험 좀 해볼까? 야, 이거 실험 한번 해볼래? 보셨어요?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보셨죠?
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게 저 여태까지 오버워치 하면서 그런 경험 처음 해보거든요?
어, 진짜. 한번 써보실래요?
분명 제가 여기 있었단 말이죠?
이쪽, 네네네. 아, 제가 해볼까요?
예. 예.
이쪽 맞죠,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제가 스프레이 뿌리고 있는 거.
아, 여기? 이번엔 제가 여기 한번 있어보세요. 여기.
오케이.
여기 한번 있어봐요.
여기 있어. 더 안 들어갔는데?
뭐지? 잠깐만. 분명 그 상황에 라인하르트가 방벽으로 막고 있었단 말이야?
라인이요?
예, 그 특정, 그 무슨, 그게 시너지가 발휘가 돼야 되나?
응?
조건 속에서 원콤이 나는 건가?
라인.
야, 이거 어떤 상황 속에서 이루어졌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아. 둠피 버그 중에 제일 오바였어. 솔직히 벽 타는 것쯤 이거 별거 아니야. 그냥 당연한 거였어요. 하지만 둠피궁에 한 방에 죽는 버그는 내가 살면서 처음 봤어. 아니면 뭐 리그 선수만 데미지가 막 증폭된다거나 뭐 그런 시스템을 팔고 있는 건 아니지. 이 어질리티님 시점에서 보니까. 자, 궁 써! 어디로 가냐? 자네는 어디로 갈 것인가? 어? 탱커 두 마리? 탱커 두 마리 찍었어? 어? 망치를 오리사가 벗어나고 방벽으로 맞고 떨어질 때 한 방에 죽었어. 그 사람 한번 열어보죠. 예. 자, 오리사님 방벽 여기다 깔아봐요. 제가 보는 앞에서 그래, 그렇게 방벽을 깔고 라인님은 들지 마신 상태에서 제가 딱 궁을 쓸 거예요. 내가 궁을 딱 쓸 테니까 궁 찍는 타이밍에 라인 방벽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리사님 방벽 깔고 간다. 자, 여기서 잘 들어요. 제가 이거 찍은 상태에서 빠지면서 라인한테 방벽 들어. 오케이? 빠지면서 하나, 둘, 셋!
이거 왜 그래?
야, 씨발, 되다!
레전드네? 한번 없이 해볼래요? 아니면?
라인님 방벽 들지 마봐, 이번에. 자, 혹시 모르니까 오리사님 방벽 갈아줘. 이번에 방벽 들지 마. 방벽 들지 말고 찍어볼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어, 이거, 어? 진짜?
야, 방벽 들어야 되냐, 이거 설마?
진짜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핀은 따로 안 날릴게요.
저거 방벽에 막힌 딜이 한쪽으로 쏠리는 거냐 설마.
어? 그런가? 야, 근데 난 진짜, 야, 나 이런 버그 처음 봐. 야, 방벽으로 튕기기 무슨 메두사 방패야? 이번에 오리사님 방벽 안 치고 라인하르트 방벽만 해볼게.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늦었나 보다. 안 들어갔다.
늦었나? 다시, 다시. 자,
네.
타이밍 맞춰서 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은 그냥 기울이고 있어봐. 그냥 기울이고 있어봐요. 예. 미리 기울이고 있어봐요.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뭐지?
근데 진짜 뭐지?
이 원리가 도대체 뭐야?
어떤 조건이야 이거?
예, 라인이만. 내가 볼때 오리사는 안 돼. 아, 필요 없는 것 같아. 이번에는 상황을 바꿔볼 거예요. 찍는 도중에 뒤로 빠지면서 방벽을 들어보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뭐지?
이기는 했는데.
야, 근데 아까는 어떻게 성공한 거야?
보냈는데.
각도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각도가. 라인님, 약간 기울여 보세요.
뭐가 있긴 있어.
약간 그 우산 들고 있는 것 마냥 빗물 막는다고 생각하고 막아보세요.
그 점프하면서.
오케이? 하나, 둘, 셋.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예 안 들어갔어.
아니, 아까는 그래도 두 번 만에 성공했는데, 두 번 만에.
<laughs> 근데 진짜 이거 뭔 조건이야, 이거?
자, 설마 오리사가 있어야 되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오리사가 있어야 하는 것 같아. 오리사가. 원리가 분명 있단 말이지? 지금 그걸 알아야 돼, 우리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라인한테 방벽 바깥 나가야 돼. 하나, 둘, 셋. 포기하자. 아, 모르겠다, 이거는. 내가
아, 병장님. 온 김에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laughs> 알려드릴게요.
예, 예, 예.
이쪽에서 우클릭이랑 위로 갈 수 있어요.
여기 위? 여기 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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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기 윈스님 있는 곳.
여기 있어요.
그렇네.
네.
저기 위에 올라가면 더 좋을 텐데. 저쪽 위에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나머지는 다.
오! Oh my God. 어?
아이고.